우리 엄마 나이는 벌써 오십. 엊그제는 내가 엄마한테 투정 부렸는데 이제는 엄마가 투정 부리는 느낌이다. 갑자기 열이 오르다 내려가고 밤에 잠을 못 자는. 엄마가 필요한 건 바로 에너지. 에너지는 단순히 식사만 잘하면 된다는 건 착각. 활력 감소, 체력 감소, 갑상선 건강을 챙기고 위암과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중요한 요오드. 비타민씨처럼 챙겨 먹기 낯선 요오드. 요오드는 미역국을 한 번씩 챙겨 먹으면 된다고? 우리나라 칠십 퍼센트의 여성이 요오드가 부족하대. 그리고 사실 우리 집은 미역국을 싫어하지. 게다가 요오드랑 셀렌은 짝꿍이라 같이 먹어야 하는데 매일 소고기 삼백 그램을 먹어야 채워지는 셀렌도 같이 들어있는 게 있긴 한 걸까? 음식으로 충분히 먹기 힘든 요오드. 점점 힘들어하는 우리 엄마를 보며 폭풍 검색. 드디어 찾았다! 요오드는 물론 셀렌에다 평소에 챙기기 힘든 비타민 일, 비타민 육, 비타민 십이에 비타민 D까지. 정했다. 엄마 선물. 엄마가 너도 먹어보라 할 때 먹을 걸 그랬다. 주위에서는 칠순인데 왜 이리 기운이 넘치냐고 묻는다. 요오드 브이포를 매일 챙겨 드신 엄마는 어느새 엄마가 아니라 센 언니 같은 느낌이다. 이제 요오드 아세요? 요오드 브이포.